우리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같이 찬양합시다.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쁜 마음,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갑시다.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드릴 거예요. 약속해요. 내 마음 드리기로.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예요. 약속해요. 내 마음 드리기로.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면서, 추면서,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만나러 우리 마음을 준비해서 갑시다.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약속해요. 우리 마음 드리기로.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약속해요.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추면서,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자, 네, 자, 우리 계속해서 찬양합시다. 자, 여호와만 참 하나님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죠? 하나님 찬양합시다.
자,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우리 섬긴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와, 잘합니다. 찬양 잘하는데요. 자, 우리 계속해서 오늘은 새로운 찬양을 한번 배워봅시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한번 해볼게요, 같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한 번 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에요. 자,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높이 뛰는 거야. 높이! 높이 뛰세요. 집에 돌아가서 집도 팔고 땅도 팔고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땅속에 묻힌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높이 뛰세요, 높이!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부분 같이 땅속에 묻힌 우와, 빠밤! <laughs> 잘했어요. 자, 어우, 잘하는데 정혜성 이거 잘하는데 이 찬양을 안 썼나 봐요. 자, 우리 이 시간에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할 건데 우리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예쁜 목소리로 찬양할 수 있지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목소리로 얘들아 큰 목소리로 한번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서 해보자. 율동도 하지만 우리의 목소리로 가사를 생각하면서 내가 어디에 서 있던지 어느 곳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여. 이 말은 우리가 학교 갔을 때도 학원 갔을 때도 우리가 집에 있을 때도 길을 걸어갈 때도 심지어 우리가 싸우고 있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나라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그대로 예쁘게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날을 잊지 않고 예배하기 위해 교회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예수님 닮아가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목사님 나와서 말씀 전해주실 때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새겨져서 그 어떤 방해에도 절대 사라지지 않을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개학하니까 얼굴이 무척 밝아졌어요. 자, 우리 다 함께 오늘 어떤 말씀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짜잔. 짠. 이거 안 되네요. 안 되죠?
끝장났다.
됐다, 됐다.
아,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구
애굽으로 피난. 자, 누가 피난 갔을까?
애구 어, 몰라요.
누가?
사람 마리아?
그치. 어, 어, 마리아? 어, 비슷한데?
사람 요한.
요한?
사람.
또?
사람.
둘이 누구 배우고 있죠?
마리아와 요셉.
마리아와 요셉 배우고 있어요?
사람.
사람?
마리아와 요한.
마리아와 요한? <laughs> 어?
아닌데.
누구?
아, 알 것 같은데.
누구? 누구? 알 것 같은데 누굴까?
아,
자, 우리가 믿는 분.
인간. 인간. 하나님.
어?
인간이야.
마리아? 어?
예수님.
하나님.
그렇지, 예수님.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난 가신 이야기를 함께 나눌게요. 응, 잘했어요. 자, 함께 말씀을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찾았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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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찾았어요? 자, 시간을 줄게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딘지 몰라요? 자, 아는 언니들, 화진이 알아요? 호경이 언니, 수아, 저기, 채율님 찾아주세요. 자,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어, 신약 성경 삼 쪽에 있어요. 신약과 구약 있죠. 신약 성경 삼 쪽. 여러분 성경에 그 색인에 마 써있네, 마. 자, 찾아봅시다. 다 찾았나요? 다 못 찾았을까요? 자, 시간 좀 더 줄게요. 자, 찾았을까요? 다 같이 앞에 말씀 보고 다 같이 천천히 또박또박 예쁜 목소리를 읽어보겠어요. 시작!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누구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어요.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자기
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자기 백성은 누굴까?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 더 구체적으로. 인간, 또 누구?
세계.
세계 백성들. 아주 구체적으로. 한 사람만 딱 찍어봐. 누구?
우경이.
그렇죠. 호경이. 호경이만 있나?
혜성이.
누구?
혜성이.
잘 안 듣기는데요?
혜성이.
하성이? 어?
혜성이.
누구?
혜성이.
혜성이!
자, 그렇지. 우리 친구들. 자, 예수님이 누구를? 수아를, 호경이를, 하진이, 하람이, 채윤이, 상윤이, 시윤이, 하성이, 혜성이, 현성이, 준서. 어, 너 앉았다 일어났지. 안 보였었어. 그 다음에 한 명 어디 갔어? 현민이.
현민, 현지, 오구.
어, 오고 있어요? 예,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누구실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누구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신데 누구처럼? 사람처럼. 어, 사람처럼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지난 시간 우리가 예수님 탄생과 동방박사 이야기를 함께 배웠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
아, 힘들어.
뭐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구와? 우리와. 하나님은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죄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자, 우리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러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은 죄가 있는 우리하고 함께 하실 수 있을까, 없을까? 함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함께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하나, 우리가 뭐가 돼야 돼? 우리가 어, 죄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 누구라 그랬어요? 그렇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봤죠? 지난주에.
동방박사.
어? 누구예요?
동방박사.
자, 동방에서 온 박사님들. 박사님들이 뭘 찾아왔어요? 큰 별. 큰 별이 있으면 뭐가 있다는 뜻이야? 그 나라에 누가 태어났다?
왕.
왕이 태어났다. 그래서 어디로 갔을까요?
왕.
이스라엘 땅에 유다 나라에 가니까 어느 왕이에요? 이 왕의 이름 아는 친구? 그렇지, 헤롯 왕. 헤롯 왕 갔어요. 뭐라 그랬을까?
왕이
저는 별을 연구하는 사람인데요, 여기에 누가 태어났어요? 왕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 왕이 태어난 곳을 뭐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제가 가서 왕에게 뭐 하고 싶습니다? 경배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자, 근데 왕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어? 근데 기분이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가지고, 어, 그렇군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우리에게 왕이 태어나면 어디서 태어날까? 라고 물어봤더니 어디래요?
베들레헴.
그렇지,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태어난대요. 그래서 왕이 이랬어요. 어허허, 어, 그곳은 아마 베들레헴일 겁니다. 베들레헴하고 헤롯 왕궁하고 왕이 살던 곳하고 가까울까요? 멀까요?
멀어요.
가까웠어. 어, 가까웠어. 아주 가까웠어. 그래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당신이 가서 경배하고 돌아올 때 나한테 뭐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왕, 그 아기 왕께 가서 뭐 하겠습니다? 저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 하고 말했어요. 동방박사 뭐라 했어요? 오, 우리 빨리 가서 경배하고 왕에게 알려주자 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구원받으면 누가 제일 좋아하실까?
하나님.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겠지. 하나님께서 소원이 뭐냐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건데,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으면 누가 제일 기뻐하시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런데 반대로 누가 제일 싫어할까? 어, 사탄이 제일 싫어하지. 호경이가, 시훈이가 구원받은 백성이 된다고? 안 돼! 그럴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뭐해? 방해하는 거예요. 자, 헤롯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꾸 방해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했을까? 그 아기 왕을 뭐 하면 돼? 죽이면 뭐가 될 수 있어? 자기가 왕이 될 수 있어. 자, 헤롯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그러한 계획을 세우게 되었어요. 자, 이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누굴 찾아갔어요? 베들레헴으로 찾아가 예수님께 가서 뭐 했을까? 짜잔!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이건 뭐냐면 그 당시에 가장 값비싼 것들이에요. 뭐라고? 가장 값비싼 것들을 뭐 했어요? 예수님께 드리면서 경배하고 예배했어요. 자, 그런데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됐어. 자, 이때부터 뭐냐면 헤롯이 뭐 하려고 그래?
죽이려고 해요.
헤롯이 누굴 죽이려고 그래요? 예수님 죽이면 어떻게 돼? 누가 못 받아 구원을? 첫 번째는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받고, 두 번째는 세계 많은 사람들이 못 받고, 세 번째는 아주 구체적으로 누가 구원 못 받아요?
나.
나. 나가 누구야?
나.
시훈이, 어우, 호경이. 제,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친구들이 구원을 못 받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이 죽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어느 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이제 예수님께 경배하고 뭐 해야 돼? 밤이니까.
예, 예.
어? 자야지요. 잤어요. 자는데 갑자기 꿈에서 누가 나타났을까? 그렇지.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 그랬어요? 헤롯에게로 가지 말아라. 그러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이 말을 듣고, 아, 그래도 헤롯하고 약속했는데 가야지요. 이래야 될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동방 박사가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헤롯에게 가지 않고 다른 길로 자기 나라로 돌아갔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헤롯이 뭐 하려고 그래요? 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래. 그러면 동방박사가 동방박사가 헤롯에게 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헤롯이 어떻게 할까? 아기 예수, 어, 헤롯 안, 뭐 왕이 안 태어났나 보다 했을까요? 그렇지 않고 그 왕을 또 죽이려고 했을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엔 누구에게? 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또 자, 잠을 잤어. 밤에, 밤이니까 자는데 갑자기 꿈에서 누가 나타났을까?
천사.
천사 나타나서 어디로 가라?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니까 너희들 지금 애굽으로 빨리 피해라. 자, 요셉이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 에이, 뭘 또 헤롯이 죽인다 그러세요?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그러세요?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고 헤롯은, 아니, 요셉은 마음이 급해졌어요. 마음이 급해져서 얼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깨워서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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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롯이 우리를 죽이려고 그러는데요 라고 하면서 얼른 짐을 꾸려가지고 나귀에 태워가지고 어디로 갔을까?
애굽.
애굽. 애굽이 여러분 가까울까요? 멀까요?
가까워.
엄청 멀어요. 얼마큼 먼 줄 알아? 보여줄게.
오 킬로미터.
어, 헤롯 왕이 화난 모습. 자, 여기 뭐냐면, 자, 자 여기 예루살렘 있죠? 예루살렘하고 베들레헴 가까워요, 안 가까워요?
가까워.
가깝죠? 가깝지? 그런데 잘 보자. 자, 여기서 요만큼이, 여기서 요만큼이 한, 아니, 여기서 이만큼이, 여기서 이만큼이 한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엄청 멀겠지? 그러면은 어, 서울에서 부산보다 훨씬 먼 거리야.
사백.
서울, 서울에서 부산은 한 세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어, 어 그럴까? 어, 그래서 엄청 먼 거리야. 여기를 뭐 했을까? 예수님의 가족들이 나귀를 타고 애굽까지 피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때 헤롯 왕은 가만히 있다 보니까 누가 안 와? 누가 안 왔어요? 동방박사가 안 와. 헤롯이 화가 많이 났어. 음, 동방박사 나하고 약속을 하고서 약속도 지키지 않고 이러면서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왕이 누군지 모른다. 그러면 지금부터 태어난 두 살 밑에 아이들은 뭐해라? 다 베들레헴에 있는 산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죽여라.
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했을까? 실제로 군인들이 와가지고 두 살 밑에 남자아이들을 다 죽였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있는 엄마들이 엄청 울고 눈물바다가 되었어요. 자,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는 애굽에 피신해 있으신 동안에 이제 누가 죽었냐면 헤롯왕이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누구에게? 요셉에게 꿈으로 말씀하셨어요. 요셉아, 이제 너가 있는 곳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요셉은 이렇게 길을 가서 애굽에 다시 올라가는 길에 뚜벅뚜벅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다 그랬지? 베들레헴. 여기까지 오는데 어디 가까워요? 예루살렘 가까운 거야. 그러면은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섭지. 예루살렘 누가 살아요? 왕이 사니까. 헤롯 왕이 죽었다 할지라도 헤롯 왕의 아들이 사니까 굉장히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또 두려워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 했냐면은 너, 너가 원래 살던 곳인 어디로 가라? 갈릴리의 나사렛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저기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사시게 되었어요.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누구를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뭐 하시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함께 하려고 보니까 뭐가 있어 우리한테? 함께하고 싶은데 우리한테 뭐가 있어? 그렇지, 죄가 있어. 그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누굴 보내셨을까? 예수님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누가 죽이려고 그래? 헤롯이 죽이려고 하고 사탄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자, 이때 하나님께서 누굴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선한 길로 또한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그 거룩한 사랑으로 우리 구원받은 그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해요. 알았죠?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또한 그 예수님이 오신 것을 세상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헤롯 왕도 받아들이지 못했고 또한 사탄도 그것을 방해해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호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선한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발견했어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구별된, 하나님의 선택하신 아름다운 우리 친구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예수님의 구원을 온 세상을 향해 전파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을 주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우리 마음도 하나님의 그 믿음, 우리 믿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